What's up, man?
위험해.
조심했어, man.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장비 없으니까 할 게 없다.
그거 좋겠다. 너 집에 가갖고 뭐 크게 준비할 게 없잖아.
그게 좋네.
아이고, 알겠어요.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와, 잘 차네.
이게 이거. 이야, 고기 큽니다, 고기 큽니다.
아, 이렇게 붙여야 되는데. 그래, 유명해 보여가지고 고기 할 건데. 야, 고기 할 건데. 많이 끝이라서, 이게.
고기가 별로 안 크네. 실망입니다. 그래도 축하합니다. 그래도 축하합니다.
대가리가 크네요, 그래도.
와, 와, 이거
와, 씨. 야, 저걸 찍었어야 되는데.
야, 야, 야. 야, 영희 왔다, 영희 왔다, 영희 왔다, 영희 왔다. 여기는 터져라, 터져라. 바닥이 아니다, 바닥 아니다. 바닥이다.
왔다, 씨발, 대구! 야, 드디어.
자, 보이네 이쪽으로.
아니,
멀었습니까? 20m 나오면 말씀하시죠.
예. 형님! 얘들아 왔다! 씨발! 나도 대구탕 물 수 있다! 보이네!
아, 파크를 먹고 정사했어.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잡았다! 씨발! 잡았다, 씨! 대구! 대구에서 와가 대구 잡았다, 씨! 이제 감사합니다. 아, 오늘 라인 잘못 감고 와갖고 집에서 그제 김장 배추 씻고 집에 늦게 와갖고 라인 감는데 착각을 해갖고 3호 라인 한 200m 감기는 줄 알았는데 시월 현장 와갖고 내려보니까요 90m 밖에 안 되대요. 바닥도 못 찍고. 그때부터 4, 5 원줄 감아가 또 너무 난리가 또 풀을 제끼고 또 2호로 바꿨는데 국돌이 전마 또 전화 오는 바람에 씨 미끌렸는데 중요할 때 전화가 와. 원줄 또 터져갖고 나오고 또 낚시 끝이다 싶었는데 다시 선생님하고 2호 라인 감고 바닥 딱 찍는 순간만 오네요. 대구가. 그래 바닥만 찍으면 되는데 씨.
욱쓰발보아 오늘 낚시 끝나고 이제 철수합니다. 오늘 대구 지깅 왔는데 낚시는 저하고 안 맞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 딱 잡아갑니다. 그래도 뭐 깡은 면했네요. 오늘 저 무늬오징어의 또 거장, 또 오션 마스터, 또 비건님과 같이 동출했는데 비건님은 뭐 장비도 없이 와가 로드 빌려갖고 두 마리 잡아갑니다. 제보다 훨씬 낫네요. 오늘 두 마리 잡은 소감이 어떻습니까?
대구로 갑시다. 대구로 가.
대구로, 대구 집으로 간다. 씨발 집으로 가고 싶다. 고기를 못 잡아서 김밥은 맛은 있네.
맛있는 대구탕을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무신 얼마였는데?
엔지!
왜?
다시!
아니, 그런 거는 나중에 편집하면 된다, 편집. 무시 사바퀴.
이렇게 삼각형으로 누가 뭐, 국에 오빠는 탕에 무가 삼각형 들어있더나. 사각형이지. 피자 썰어라.
나는 삼각형 좋아한다.
아니 이렇게 해서 이걸 어떻게 국물 숟가락에 어떻게 떠서 먹을 건데 이거를.
보자, 보자, 보자.
엄마.
관계로 삼각형. 아침에 제가 손질했는 거는 아버지 줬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출근할 때 시간이 부족해갖고 대구 두 마리는 저 와이프한테 토스! 와이프는 또 장모님한테 토스! 우리 장모님이 제가 손질 다 해주셨습니다. 네. 자, 나가라. 와, 무식이 하는데.
근데 무 넣어라, 오빠 이제. 이거 원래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냥 소금만 넣고 그냥 끓여 먹는 거야. 이거 비린내가 없는 거야. 그럴 때는 칼칼함으로 좀 만들어.
자, 대구를 이제 투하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다 해야 되나? 한 개씩 넣어야 되나?
한꺼번에 다 넣으면 머리부터 먼저 넣어. 아니지.
그렇지.
하나 하나씩
예, 알았습니다. 한 개씩. 자, 정성을 담아가.
섞어가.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아, 예.
대가리.
어, 뜨겁다, 또, 씨. 자, 대가리. 아, 미안하다. 그래, 맛있게 먹어줄게.
엄마가 야 이빨도 닦였다.
아,
그래야 깨끗하게 우리 몸에 들어가는 거니까.
야. 요리사 선생님이 거품 이거 제거 잘해주라 하대요. 하고 어떤 그 채널에 요리사 선생님은 그 다시라도 좀 넣는 것 같은데, 제 집에는 못 넣게 합니다, 지금. 오로지 소금간으로만.
됐어, 됐어. 그러고 이제 저거 멸치 액젓.
이거, 아, 이게요.
그거 넣으면 미원이야, 그게. 그게 내가 만드는 거야. 조금 더 넣어, 더 넣어. 더, 더, 더.
더? 일단 또 먹어보고.
먹어보고 하면. 싱겁지?
자, 싱거운데요.
그래, 매장 그걸 한 국자 넣고 지금 한 국자. 그 국자가 작네. 그래, 먹어.
그래요.
조금 찍어.
싱겁죠? 조금 더. 이때 다시 팍 좀만 넣어주고 맛이 막 팍 올라가는데.
멸치 액젓이 그게 다시랑 똑같아. 없어, 약을 다시다 없다. 그러고.
미나리 투하.
뭐?
목 아니야, 목 모양이지 그냥. 자, 민준아 니 거.
응.
아, 너무 시원하다.
아, 진짜로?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아이, 목이 안 좋네. 맛있다, 엄마. 한 마리 더 줄까요?
이건 국물 맛이야, 국물 맛.
진짜 더 맛있네. 아니, 네.
맛있지?
아빠가 줄까 하나?
잠깐만.
아빠는 대구 먹으면 된다. 지금 대구가 최고 맛있다, 아빠는 지금.
통닭도 맛있거든.
자기가 잡았다고. 이거 왜 이렇게 맵노?
맞아.
이건 아빠밖에 못 찍어 먹겠는데.
하바네로인데?
이것도 매운 건데, 민우야.
난 이거는 안 먹는데. 이거는 그래도 맛있어.
맛있는데? 아이고, 매워라. 맵다. 왜 이렇게? 조금만 찍어 먹어. 여기 고춧가루 태워 먹고 싶은 사람은 태워 먹으면 돼. 근데 왜
살이 탱글탱글한 게 막 찌개네.
기름이 왜 둥둥 뜨노? 그러니까 좋은 거지, 그래. 내가 고기 찢어 먹는 무게 되더라, 그러나. 나 밥 너무 많다. 밥을 뭐, 무슨 밥을 그래. 아, 바뀌었네.
와.
고기가 맛있지, 쫄깃쫄깃한 게.
네. 와, 국물이 막 시원하게 막. 아, 이래가 사람들이 먹어봐야 알거든.
엄마, 나 와플 달릴 거야.
알거든요.
앞으로 먹는다.
아, 정말 시원하네요, 국물이.
아빠 유튜버한테는 사투리 쓰면 안 돼.
나중에 잘 맞다.
맛은 있네, 대구탕.
아저씨가 서울말 배우라고 했잖아, 아빠는.